이제 그냥 좀 보니까 이만한 거는 웬만하게 웬만한 거
지금 막 올라오는 것 같아.
손바닥만 해도 큰 거 같이 그때는 큰 게 막 이만한 거.
산에 오자마자 단풍마 하나 봤습니다. 단풍마.
여기 많이 들어지. 산소 있나? 어? 산소 있어?
그냥 구경만 하고 가자.
어? 단풍마.
거기도 있어?
산소가 없어. 저기야, 저나무야, 이렇게 형, 우리 올라가네.
야, 둘이만 올라가면 장땡이네.
너 저부터 서서 올라오지 마라. 지금 넘어지지.
아니, 어떻게 가라고? 야, 아, 절벽이 가로막고 있습니다. 야, 이렇게 능선으로만 다니면 산삼은 못 보잖아. 아,
야,
이거 110km 거구가 그냥 다니려니까 엄청 힘드네.
끝나게 올라왔는데 지금 올라오고 있는 중이라.
이거 내 얼굴을 찍고 있네, 얘가. 오케이. 오, 맞네?
그래서 내가 하는데 저거면은 뭐요? 밑에 꼬만 것들도 많고.
야, 표고, 어머, 저 아래도 많고. 이거 표고 좀 보십시오, 여기. 아, 덕지덕지 붙었네. 표고 덕지덕지 붙었어.
아니, 적어서 싸달라고 근데
아, 큰 거 따고 작은 건 놔줘야 되겠네, 이거.
큰 거만 사진도 찍어 보고 따기 전에.
벌써 따버렸어?
아, 요 밑에서 큰 거만.
저 밑에 저기 있는 거?
저건 썩었고 섞기가 많아서 썩었고. 그래, 큰 거만
요거가 큰 건 땄는데, 이제 막 올라오기 시작해. 자라. 근데 엄청 많잖아.
그 밑으로도 계속 올라오고 있어. 옆으로도 보면.
이게 때만 맞춰 왔으면 엄청 땄을 텐데.
벌레 먹네.
다음에 누군가 와서 따가겠지.
응.
아, 많어.
이쁘잖아, 그거 딱 찍어놓으면은.
한
야, 요건 이쁘다, 진짜.
응.
30개 달린 것 같아, 30개.
요 곰 밑에도 있어. 조금씩 조금씩 올라오는 거 옆으로도.
그러니까.
몇 번 더 놓자 같지.
사진 찍느라고 여념이 없네.
응. 그래야지 그런 거 찍어놔야지.
아까 그 표고 담은 봉투에다 같이 넣어야지.
아까 그 봉지에다가 같이 넣고. 요거 봐, 이쁘잖아. 요까지만 땄어.
아, 이거 봐라. 요거. 향이 여기까지 나는 것 같아?
응.
아까 이런 게 백화고 된다고, 이제는. 어?
비 와서 그런가, 백화고가 건조해야 되는 거 아닌가?
그래, 배갈라저기.
지금 여기가 습지잖아요. 약간 응달이잖아.
그러니까.
이제 해 좀 받고 그래야지.
얘들도,
저번에 딴 거 백화고,
그거는 굉장히 겨울이었는데 났어. <laughs> 나 그 긴가민가 해서 겨울이었는데, 그때가.
알겠어. 뭐,
근데 얘들도 나는 게, 막, 빨리 나고 늦게 나고 막 속도가 막 그런가 봐.
그러니까 이게 손바닥만 큰 데는 큰데, 조그만 것도 엄청 조그만.
응.
이제 막 안 나오는 데가 있더라고.
여기 이제 크기 시작하면 엄청 컸지.
아, 느타리에다가, 표고에다가.
아, 표고버섯하고 더덕. 오늘 고추장 가지고 왔습니다. 이거 술안주 하려고. <laughs>
술이라 그러면 되나? 산에 아들 죽고, 씨.
전에 누가 보니까 참 맛있게 먹더라고요. <laughs>
도시락.
도시락. 응. 그래도 많이는 아니어도 막걸리 한 잔씩 해줘야지. 그런 맛이 오는 거지.
야, 진짜 좋다, 오늘. 날씨 좋고.
그래, 안 그래요? 예, 막걸리 한 잔씩 딱 해줘야지.
어째, 아우.
야, 그리고 곰치라도 몇 개 딸라면 우리 산신제라도 지내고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아까 뿌렸어요.
아까 뿌렸어?
저쪽으로 가면은 곰치는 셌어.
못 보기만 해봐. <laughs> 곰치 셌다는데 곰치 하나도 안 나오면 어떡할래?
응. 알아, 그는 위치를.
오늘 목표는 병풍치지.
아, 잎 하나 싸서 주세요. 잎 싸서 주시면.
이 뿌리보다 지금은 입으로 <laughs> 영양가 다 올라왔어.
그런 거요?
<laughs>
아,
사장님은 더덕은 내비두고 이파리만 따다가 냉동실에 집어넣고 먹으면 소주 안주 기가 막히고요.
일단 막걸리 한잔 하고 더덕에다가 더덕쌈에 더덕을 싸서 먹는 거지.
씹으니까 향을 느끼지네.
물 같은 거 들었잖아요, 그죠?
좋았네.
확 느끼죠.
응, 응. 내도 봐, 이거. 엄청 오래된 거야.
아이고, 꽤 자란 거네.
응. 요거부터 올라왔으니까.
내두가 10년, 근데 10년 된 거 치고는 작다.
아, 고산이니까.
더 됐을 거야, 아마.
이게 뭐, 내두 봐갖고는 더 된 거 같은데.
근데 이게 이파리가 똑같잖아요. 그럼 이 일반 더덕이고, 이파리가 이렇게 네 개가 하나가 작은 게 있어.
예.
그건 홍더덕.
홍더덕? 하나, 나는 더덕 이파리 무조건 하나가 작은 건지 알았는데.
아니, 아니, 틀려. 그리고 이게 두 개가 작은 게 그건 청더덕. 그건 더 비싸지.
아, 두 개가 적은 게 따로 있다고?
공대들이 더 낫다고?
청더덕이 엄청 비싼 거지.
나 하나 적은 건 많이 봤어.
그럼 홍더덕, 홍색깔 약간 비슷하는데 두 개가 작은 게 있어. 그러면
아, 두 개가 짠 거. 이건 그냥 일반 네 개가 똑같은 거? 야, 먹어봐.
아, 막걸리 한잔 하고.
꼬창 맛에 먹는 거지. 뭐 이거.
아,
이생살에도 더덕이 있구나, 있기나.
이거 더덕 찍어줘봐.
아우, 야.
네, 향 좋아.
근데 내가 쌈을 어디다 버려버렸다. <laughs> 여기 있네.
아우, 질기다 그래. 내 눈 질겨.
향 좋지?
맛있네.
오늘 쭉 올라가면 있겠는데, 없어.
좋다.
이게, 동네에서 캐는 산삼보다 더 나아. <laughs>
먹어본 것 중에 최고 맛있는데? 입맛이 싹 도는데?
이거 얼른 힘들어서 그런 거 아니고.
향이 좋죠.
응?
향이 좋죠.
씹으니까 확 풍겨 올라서 향이.
향도 좋고, 입맛이 싹 도는데?
요 하얀 부분까지, 하얀 부분만, 이 밑에는 질겨.
이것도 향이 좋고.
뭐, 두 점뿐 안 나와?
응? 왜 그렇게 많이 따랐어?
왜 이래?
야, 나도 좀 들어줄게.
좀만 줘, 좀만. 이거 됐어, 됐어.
그래도 들어주면 네가 더 가장 많아진다.
코로나 시대에 이러면 안 되는데. <laughs> 사회적 거리두기에 야단 맞을 줄만 하고 있어요.
좀 따가지고 좀.
어메, 표고 봐. 표고 봐, 이거. 우와. 한 바구니 땄다, 한 바구니. <gasps> 크기도 적당하네. 에? 이거 봐, 이거 봐. 완전 한 바구니 땄어, 한 바구니. <gasps> 이야, 씨.
나무가 적은데도 그렇게 늘려.
이거 봐, 이거 봐.
와, 이쁘다, 이거.
이야.
완전 백합. 아니, 아니, 아니.
와.
와.
야, 이거 완전
제품 좋다.
양쪽으로. 이쪽에, 이쪽에도 엄청 많아.
한 바구니야.
한 바구니야, 이거 완전히. 야, 이거 기가 막히네.
땅만 보고 다니지만 그거 보이니 작은 나무에. <laughs>
나 산산만 보고 다니는데 이게 보이네?
나 큰 거만 봤지 못 보고 갔어. <laughs> 아, 근데 나무가 가는데도 이렇게 많이 달렸네.
야, 이쁘다, 진짜, 이건.
사진 잘 찍어.
공유하게.
근데, 아, 이건 더, 내비둬도 될 것 같아.
암치만 딱 따면 따기도 할 데가 없네.
내비둬도 커? 이 정도면 딱 좋은데?
아니, 아니. 아니, 그러니까, 쑥 좀, 얘 목이,
너무 좋은데?
그때 마른 게 큰 나무에서 엄청 많이 그때 겨울에 딸 때.
진짜 많이 달렸는데?
작은 나무에 나무 치고는 많이 달려.
<laughs> 야.
야, 저거를 잘라가가지고 나무를 집에 갖다 놓으면 내년에 나올까 안 나올까?
내일 나오지.
집에서 갖다 놓으면
<laughs> 잘라갖고 가자. 매년마다 나오지.
얘들 가을에도 나올까?
가을에 나오겠지.
야, 이거 찌개, 아, 찌개가 아니라 그냥 소금장 찍어 먹으면.
야, 이런 자연산 표고를 이렇게 와서 따지 않으면 어떻게 바빠.
까만 봉다리지?
이야, 한 보따리다, 한 보따리.
이거 곰치.
아, 이거 진짜 한배낭 돼버렸네.
야, 이거 시장에서 이거만큼 사려면.
자연, 사지도 못해, 진짜, 자연산은.
자연산은 사지도 못해.
<laughs> 그래도 여기 종자 놔뒀네.
내 방을 찌그러져.
그거 또 안에 벌리고.
응? 어떻게 벌려야 되니?
아, 들으면 보여.
아, 가요, 그냥.
우리가 그 정도는 인심이 돼야지.
아니, 이게 3짜리도 좋은데?
3짜리도, 3도 있겠어.
좋아, 그렇지.
3짜리도 좋구만, 지금 이게.
자, 그러면 또,
물 빠짐도 좋을 것 같아.
이제 병풍치 자리로 이동을 한번 해보겠습니다.